오늘은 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꼭 필요할 때 help me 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There is no one to help me when I really need it. 꼭 필요할 때 help me 할 사람이 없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고민이 참 많지요. 여러분도 지금 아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여러 가지 고민이 있겠지만 경제적인 고민이 가장 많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은 가장 작은 고민입니다. 고민이 없다면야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왜 이리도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지요. 백 년도 채 안 되는 짧은 인생을 살면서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은 사실은 가장 작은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안고 있는 고민들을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에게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민들이 너무 많습니다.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해결 못하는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 있습니까? 억만금이 있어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갖고 계신 고민들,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민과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민, 도대체 얼마나 되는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민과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민. 우리 인간에게는 반드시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운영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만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인생의 지혜를 먼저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은 극과 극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천국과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험난한 인생을 아주 지혜롭고 멋지게 헤쳐가는 한 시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시편의 내용으로 봐서 그는 대단한 고통과 환난을 겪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환난 정도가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것도 장인한테, 장인이 사위를, 다윗을 죽여버리겠다고 혈안이 되어서 쫓고 있습니다. 그런 고통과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표현으로 봐서 지금 파탄에 도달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다윗은 자기가 재앙을 받고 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가 겪는 환난이 얼마나 끔찍했던지 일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날개 그늘 아래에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리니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그가 받는 고난, 아픔과 어려움이 얼마나 컸던지 재앙을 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많은 환난과 고민이 있겠습니다만 내가 지금 재앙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재앙이란 뭐 환난의 차원이 아니죠. 버림을 받았다거나 버림을 받아도 저주 가운데 버림받은 그런 차원입니다. 이 고백으로 보아서 다윗이 얼마나 큰 파경 속에 처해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본문 사 절 말씀인데요. 다윗은 자기를 사자의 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랬습니다. 다윗을 대하는 원수들을 사자로 표현하고 있고 자기는 그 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맹수의 밥으로 먹혀야 할 위기에 처했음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불사른 자 중에 누웠다라고 하는 말은 화형당하기 직전에 비참한 한 인간으로 다윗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은 사자 앞에서 벌벌벌 공포에 떨다가 잡아먹혀야 하는 토끼처럼 그런 존재이고 화형을 당하는 비참한 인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저들에게 다윗의 몸이 산산이 찢겨질 위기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본문 육 절 말씀인데요. 다윗은 억울하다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억울하도다. 원수들이 함정과 웅덩이를 파고 자기의 학대를 가하는 것이 억울하기 짝이 없다는 것이죠. 다윗은 블레셋에 갔을 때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미친 사람으로 가장을 해야 했습니다. 죽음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어그적거리고 물지방을 긁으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냈습니다. 골리앗을 간단하게 처치했던 다윗이 어쩌다 그런 신세가 되었는지 환난이 다가오면서 다윗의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사울왕의 칼을 피해서 아둘람 동굴로 피신해서 숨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십칠 편은 바로 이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다윗은 쫓겨야 할 죄가 없었지만 쫓겨야만 했고 죽어야 할 이유가 없었지만 죽음의 위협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억울하다고. 세상의 자연에 하늘에 호소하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억울하다고.
이러한 처지에 있던 다윗의 환난이나 고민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생명을 노리는 사울왕에게 억만금을 줘서 그것을 풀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윗의 운명은 세상의 그 무엇, 어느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땀을 흘리고 사정을 하고 눈물을 흘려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구한 운명에 처해 있는 다윗에게 천만다행한 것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천만다행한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째, 그는 의지할 대상이 있었고 도와줄 대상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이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시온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환난의 위기 속에서 다윗은 목이 터지고 가슴이 저미도록 울부짖었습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주의 날개 밑에서 쉼을 얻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가슴이 저미도록 너무 부르짖고 간구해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쪼여 아파오는 거예요. 심장통을 느끼다. 다윗이 인생의 파경을 맞이한 것은 불행한 일이었지만 그 속에서 누군가를 부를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복 중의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그에게 응답하고 도와줄 대상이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여러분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주 난감한 형편에 놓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There is no one to help me when I really need it. 꼭 필요할 때 help me 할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다는 것. 정말로 그런 사람은 고독한 것이지요. 그런데 다윗은 큰 위협과 절망 속에서 나를 좀 도와달라고 요청할 대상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목 놓아 울부짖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절망과 고난 속에서 내가 자꾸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 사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뜨거운 감격과 감사가 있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윗처럼 부르짖어 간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다윗은 그런 와중에도 구원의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본문 이 절 하반절에 보면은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부르짖는가? 그 이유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난과 곤고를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서 여러분 응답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삼 절에는 다윗의 또 하나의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는 자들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죽이려는 자의 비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소망과 함께 원수의 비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의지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으로 인해 다윗의 인생의 파경 속에서도 소망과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이 소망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하나의 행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제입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고 말합니다. 본문 팔 절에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기 내 영혼아 깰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은 자기 영혼을 가리키는 거예요. 내 영혼도 깨어있고 비파 수금도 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새벽을 깨우겠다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새벽에 잠에서 깨어납니다. 아침 해가 뜨고 나서 깨는 사람들은 그건 짐승이에요, 짐승. 사람은 새벽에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잠자는 새벽을 흔들어서 자기가 깨우겠다고 합니다. 새벽은 누가 흔들어 깨우지 않아도 스스로 깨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의 삶이 파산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새벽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비파 수금을 켜면서 그 새벽을 맞이하겠다는 겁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깨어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새벽을 맞이하겠다. 제 경험으로는 새벽 시간은 하나님의 영감이 가장 번뜩이는 시간입니다. 하루 시작하는 새벽 기도는 가장 솔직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가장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성경 역사가 새벽에 다 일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도 새벽 미명이었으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애굽의 군대를 혼란스럽게 하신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라고 했습니다. 또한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신다. 하나님의 역사가 새벽에 일어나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역사도 여러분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함께 공모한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진 시간도 새벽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도 낮보다는 밤이고 밤이 깊어지고 새벽에 가까울수록 그 죄가 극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성도들의 찬양이 빛나는 것도 새벽 시간입니다. 밤잠을 설치고 눈을 비비면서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성도를 본 우리 주님의 마음, 우리 하나님 마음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사실 우리 한국교회의 기적적인 부흥도 이 새벽 기도에 있었습니다. 한국전이 시작된 이후로 한국교회는 매일 아침 새벽 기도회로 모이는 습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인 전도자 빌리 그레엄 목사님이 천구백칠십사 년 엑스폴로 칠십사 여의도에서 성령 대폭발 대규모 집회를 하기 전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에 우리 한국을 먼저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밥 비어스라고 하는 동료 목사님이 우리 한국교회 곳곳에서 드리는 새벽 기도를 목격하고는 그 실상을 이 빌리 그레엄 목사에게 말씀해 줬습니다. 빌리 그레엄 목사님은 보고를 들었지만 그 말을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일 새벽에 그런 교회를 한번 찾아가 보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칠일같이 어두운 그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십이월 달 추운 동지 섣달, 그 추운 새벽길을 헤매면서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담하게 지어진 교회뿐만 아니라 엉성하게 기둥만 서 있는 교회, 천막교회에도 사람들이 꽉꽉 차 있었습니다. 그 추운 새벽에 그들의 머리엔 천정도 없습니다. 천막교회입니다. 뼈대만 앙상하게 있을 뿐 찬바람도 막을 벽도 없었습니다. 깔아놓은 마루도 없이 장작개비 몇 개를 갖다 놓고 거기에 걸터 앉아서 얼음 같은 땅 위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새벽교회 성도들을 빌리 그레엄 목사가 목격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한국전쟁의 수난 속에서 그렇게 울부짖으며 기도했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고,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세계적인 부흥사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인 채 뜨거운 감사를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말했느냐? 대한민국의 교회가 천주교회보다 먼저 세상에 새벽종을 울리는 교회는 세계에서 단 하나 한국교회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미국 교회는 삼 일 예배, 삼 일 기도회가 중지되어 가고 있던 때에 우리 한국은 새벽 기도에 성령의 불이 붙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성장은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물질 문명의 발달과 산업화의 가속화 속에 국민들이 배부르고 등 따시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다 보니까 기도하는 것을 다 멀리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교회 성도수는 급감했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삼 년 기간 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바로 좀 전에 한국갤럽 조사연구소에서 실질적으로 교인들과 세상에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믿고 내는 기독교라고 말하는 사람이 사백칠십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사백칠십만 명 중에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은 이백사십오만 명밖에 안 됩니다. 나는 교회 안 다니지만 나는 기독교가 종교다. 그리고 이따금씩 나는 유튜브나 뭘 통해서라도 한 번쯤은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사람이 또 이백칠십만. 그 뜨거웠던 성령의 불에 붙어서 활활 타오르는 그 유언의 불길처럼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했었는데 코로나 삼 년 동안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키재를 당하고 내가 재앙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다 하나님을 떠나갔습니다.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천이백만 명을 자랑하던 한국교회 성도들이 사백칠십만 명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교회의 불이 꺼졌습니다. 성령의 불이 꺼졌습니다. 기도의 불이 꺼졌습니다. 예배의 찬송이 사라졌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은 전쟁의 배고픔과 상처와 쓰라린 절망, 전쟁의 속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 땅에 실현되리라는 소망을 갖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도를 했는데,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설레이는 강추위 속에서도 무릎을 꿇고 통곡의 기도를 드렸는데, 우리들은 너무 더워서, 또 너무 무서워서 전염병에, 또 너무 피곤하다는 핑계를 대고 세상에서 놀고 티비하고 즐기고 안락한 삶을 사는 데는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도 정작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와 행복, 축복, 이것을 누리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한 삶을 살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내팽개쳐버린 채 오직 세상 일에 몰두하고 세상 쾌락과 향락에 빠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 인생의 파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갖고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산에서, 교회에서, 지하에서 새벽마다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생활과 안전과 편함을 위해서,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새벽을 깨우겠다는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다 지나가기까지 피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고난 때문에, 환난 때문에, 질병 때문에 힘겨운 것이 있습니까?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소개된 이 다윗, 다윗의 믿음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아 일어나라. 비파야 수금아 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삶에 지쳐 피곤할지라도 시간을 바쳐서 주님께 기도하사 우리 주님의 복된 응답을 충만하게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 함께 나와서 그것도 피곤하거나 피곤하지 않든 그 새벽 시간을 줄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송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한 일들을 진행하신다고 했습니다. 역사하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복과 능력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